여러분, 더위 어떻게 지내세요? <laughs> 제가 환자복을 입고 있죠? 촬영이 아니고 실제 상황입니다. 제가 사 년 사 개월 만에 폐암 수술을 다시 했습니다. 이제 오 년이 되면 다 낫는다고 좋아했는데 그 새를 못 참아가지고 뭐 조그만 게 하나 있다 그래가지고 수술은 잘 됐고요. 어, 지금 광화문에 있는 한방병원에 이 차 요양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 본의 아니게 다른 몇몇 분들한테 핑계를 댔는데 사실 또 수술한다면 다 놀라실까봐 그랬던 겁니다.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요. 다시 건강한 김경애로 돌아올 테니까요. 여러분 정말 건강 유의하세요. 아셨죠? 감사합니다. 그래, 다시 돌아서 또 가는 거야? Breast surgeon.